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팔월 삼십일자 본문 야고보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 받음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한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어, 야고보 사도는 무엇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분명히 대답해 정죄를 면하라고 권합니다. 고난 당할 때는 기도하고 또 즐거울 때는 찬송하라고 권하죠. 특히 고난 중에 병든 자, 병든 자가 있으면 교회 장로를 청하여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기도, 이 믿음의 기도는 치유와 용서를 받게 만든다고도 약속했습니다. 또 미혹되어 진리에서 떠난 자를 돌아오게 한다면 영혼을 사망에서 구한 것이라고 칭송하고 있습니다. 오늘 잠언처럼 여러 가지 일들이 한꺼번에 막 나오기 때문에 오늘 질문은 이것입니다. 성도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까? 성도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먼저 십이, 십삼 절 말씀, 진실하고 담백하게 살아야 된다. 진실하고 담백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제 야고보서를 마무리하면서 성도들에게 하늘이나 땅이나 아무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그의 어쩌면 육신의 친형이라고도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도 동일하게 어, 무엇을 두고도 어, 맹세하지 말라라고 마태복음 오 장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는가? 다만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yes라고 대답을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no라고 어, 대답을 해서 정죄함을, 정죄받음을 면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물론 그렇게 대답했다고 해서 그게 맞, 맞는다, 옳다, 그르다, 이게 진실인지 아닌지는 두 번째 문제로 치고 그 사람 인식 수준에서 자기가 그때 그 순간은 그게 맞다고 생각했으면 정직하게 속이지 말고 맞다고 얘기하는 거고 아니라고 생각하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이지 그것을 이렇게 저렇게 꼬고 계산하고 뭐 아, 아닌데도 아는 척하고 모르는데도 아는 척하고 아는데도 일부러 모르는 척하고 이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특히 그것을 하나님을 빗대서 하나님을 끌어들여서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께 맹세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자신의 주장이 옳다함을 관철시키고 상대방을 굴복시키는 일에 하나님을 끌어들이지 말라 그 얘기예요. 맹세라는 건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맹세한다고 해서 우리가 맹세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뭘 장담할 수 있겠어요. 인생이 별거 없는데. 오늘, 오늘도 여기 있죠. 아, 어제, 오늘이 본문이 아니군요. 어제인가요? 그제인가요? 너희들은 뭡니까? 아침 사라지는 아침 안개와 같은 존재라는 거죠. 우리가 뭘, 뭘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우리, 우리가 뭘 만들어낼 수가 있냐고. 이, 이, 이 연약함과 무력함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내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것은 나의 가능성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배제한 우리는 정말 유약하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늘 우리가 인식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전 겸손이라고 생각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뒤로 이렇게 이것도 겸손한, 겸손을 가장한 교만이고 그것도 자기가 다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도 이건 진짜 교만이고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래서 맹세라는 개념도 단순히 뭘 두고 맹세하라 이런 어떤 어떤 뭐라 그럴까 그 말해야 하는 행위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뒷면 이면에는 그런 신앙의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된다. 그 얘기를 지금 야고보 사도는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똑같은 개념을 했어요. 아까 맹세하지 말라 그런 것도 그렇고 옳은 건 옳다 그러고 아닌 건 아니라고 그러고 그 얘기를 똑같이 했어요. 그게 마태복음의 이 그 삼십칠 절에 오 장 삼십칠 절에 나오는데 산상수훈 가운데 나오는 건데 어쩜 그렇게 형제가 똑같이 얘기를, 물론 뭐 예수님이 주님이시니까 예수님도 뭐라고 그랬어요? 옳은 것은 옳다고 해라. 아닌 것은 아니라고 해라. 그리고 여기서 여기 그렇게 대답해야지. 여기서 지나친 것. 지나친 게 뭡니까? 모자란 것도 문제, 지나친 것도 문제. 예? 아닌, 옳은 건데 아니라고 뭐라고 말한다든지, 분명히 틀린 건데 옳다고 말한다든지, 이런 것은 전부 다, 다 뭐라고 그랬어요? 악으로 나는 것이니라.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오 장 삼십칠 절. 악으로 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요즘 저는 참 인간의 뭐라 그럴까, 저도 뭐 누구도 장담 못하는 거죠. 사람이 코너에 몰리고 자기가 감옥에 가고 생기고 재판을 받고 정죄받게 생기고 그러는데 왜 거짓말을 안 하겠어요? 근데 뻔히 다 아는, 누가 봐도 아는 그런 거짓말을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하, 참 인간이 그렇지 뭘 선한 것을 기대하겠나 이런 인간적인 연민이 들면서도 참 한 나라의 지도자였던 사람들이 어쩜 저렇게 저거밖에 안 되나, 우린 저런 사람들 지도자라고 따라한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우리가 불쌍한 거예요. 우리 국민들 자괴감이 들고 분명히 위증, 분명히 거짓말이라는 걸 다 들통나잖아요. 금방 시간이 지나면. 뭐 오늘 예수님이 이 말씀하신 거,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신 것이 이게 그냥 간, 단순하고 가벼운 문제가 아니라 우리들의 실상 안에서 파고들고 있고 지켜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너무 분명하게 얘기해주는 귀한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람이 뒤가 없는 것, 구린 거 없는 것, 투명한 것, 담백한 것, 이게 얼마나 그 살기가 어려운지 여러분 모르시죠, 그죠? 그렇게 정말 앞뒤가 똑같은, 속과 안이, 안과 밖이 똑같은 이렇게 살기가 여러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말은 매사에 진실하게 살라는 것이죠. 진실하게 살아도 불이익을 감수할 수 있는, 진실하게 살아도 예, 손해를 감수하는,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성도의 삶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해관계에 따라서 요리조리 거짓말하고 거짓말을 했는지를 기억 못해가지고 적어놓고 거짓말을 하고 이런 사람들 보면은 참, 참 딱하다, 인생이 딱하다 이런 생각까지 들어요. 거예요. 두 번째는 십삼 절에 있는 말씀, 고난당할 때는 뭐하고? 기도하고, 즐거울 때는 어떡하고? 찬송하고. 이 권면, 권면하고 있죠. 아닌 척 가장하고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뜻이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취해야 할 태도가 이런 것이라는 거죠.
인생이 뭐 있습니까? 어떨 때는 짐, 그 우리는 맨날 저 짐, 짐승마도 못한 놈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걔네들은 참 개나 고양이 보면 아주 단순해요. 이거 이거야 딱 이렇게 살아요. 먹을 거 있으면 감사하고 좋아하고, 힘들고 뭐 힘들고 그러고 그, 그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걔네들? 얼마나 단순해. 그러니까 그렇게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 내일이 없어. 그냥 그냥 오늘만 있어. 지금만 있고 지금만 현재만 살아. 근데 사람만 복잡해. 과거에 매이고 미래가 두렵고, 그러니까 현재를 행복하게 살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말한 거예요. 그렇지. 우리가 뭘 어, 어떻게 해. 힘들고 어려우면 어떻게 해. 기도해야지 뭐 어떻게 해. 힘들고 어려운데 뭐, 뭐 고민한다고 해결될 일. 하나님 힘들다고 힘든 걸 힘들다고 얘기하고, 하나님 해결해달라고 고쳐달라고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또 기쁜 일 있으면 뭐예요? 하나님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기뻐하고 같이 함께 즐거워하고, 이게 이게 사는 거 아니에요? 이게 잘 사는 거 아니에요? 근데 기, 힘들고 어려울 때도 그 말도 못하고 끙끙거리고 속으로 감추는 거 아닌 척하고 말이죠. 그것도 정말 얼마나 위선적이고 웃기는 거고, 또 기쁜 일 있을 때 그걸 또 뭐 시샘할까 봐 그냥 몰래 감추고 자기 혼자 좋아하고 남하고 함께 즐거울 줄도 모르고 기뻐할 줄도 모르고 이렇게 사는 것도 인생을 저는 잘못 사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그렇잖아요. 힘들면 고난당하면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나가는 거고, 기쁘면 함께 즐거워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거고. 제가 오늘 성도의 삶이 뭐라고 그랬어요? 진실해야 된다. 플러스 담백해야 된다. 막 너무 복잡하게 하면 안 된다. 행복하면 아니 노을을 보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새소리 들으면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 주신 거 감사하고, 먹을 거 있으면 감사하고, 이 좋은 것 주시고 먹을 수 있는 기회 주신 거 하나님께 감사하고, 누구랑 얘기할 수 있는 상대가 있다는 거 감사하고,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 감사하고, 내 발로 걸어다닐 수 있어서 감사하고. 감사하죠? 감사하게 사는 거예요. 아닌 척 가장하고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뜻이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취해야 될 태도가 이런 것이라는 것이기도 하고, 이건 역시 진실하게 사는 것이고 복잡하게 사는 것이 아니고 담백하게 살아가는 모습이어야 되는 거죠. 저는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 앞에서 저는 더 한 발 나가서 자신 앞에서도 정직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신을 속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신마저 속이려고 들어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참 불쌍한 인간들 참 주변에 많아요. 딱해요. 주변에 두 번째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그럼 성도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인가? 믿음을 가지고 서로 간구해야 된다. 믿음을 가지고 서로 간구해야 된다.
고난 당할 때 기도하라고 했죠? 고난의 대표적인 고난이 뭡니까? 질병이죠. 뭐 여러 가지 고난의 유형이 있지만 참 사람이 병들었을 때 참, 참 그래요. 그죠? 뭐, 뭐 열, 뭐, 저도 독감이라는 걸 한번 그 걸려봤었잖아요. 아, 참 사람이 무력해지더라고. 사람이 이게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몸하고 영혼하고 영, 긴밀히 영향된다는 거예요. 사람 굉장히 depress돼요. 영혼까지 상, 상해요. 영혼이 상해요. 몸이 안 좋으면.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이 나고 우울해지고 사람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영이 까부러져요. 까부러져. 이 몸, 그러니까 몸을 건강하게 해야 영도 되고 또 영혼이 엉망인데 몸이 되면 이게 막 몸을 함부로 또 사용하는 거예요. 이 서로 긴밀해. 아무튼 이 고난 중에 대표적인 게 이 병든 것이거든요. 그럼 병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얘기하잖아요. 우선 교회 장로들을 청해야 된다. 여기서 장로란 뭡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번역을 장로라고 했지만 옛날에는 전부 다, 다 사도 외에 현장 교회에서 지역교회에서 섬기는 교회 리더를 장로라고 그랬어요. 지금은 이제 장로교회에서는 두 가지로 나누잖아요. 저같이 치리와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가 있고 또 그 치리 장로가 있고 이렇게 두 부분을 했는데 옛날 이 야고보서 쓸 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교회를 섬기는 리더를 장로라, 엘더라고 불렀어요. 엘더. 그러니까 누구를 청하라는 겁니까? 교회의 리더를 청하라. 우리로 치면 저나 목자를 청하라는 거예요. 왜 청하죠? 예, 함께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혼자? 기도해 주세요. 기도받으러 가요? 아니죠. 함께 뭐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안 하고 이게 무당짓 하는 거라니까요. 이게 샤머니즘이 들어와서 그러니까요. 목사를 무당 취급하는 거라고요. 제 말 이해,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뜻인지? 와가지고 기도받으면 안수 기도받으면 낫는다고. 그런 유의 그 사고방식이 아직도 샤머니즘을 못 벗어난 거라고. 성경 어디에 목사가 와가지고 안수 기도하면 나을 거다 이렇게 말한 적이 어디 있어요, 여기에. 함께 서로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함께, 함께, each other, 같이. 그러나 또 동시에 해야 될 일이 있으면 뭐예요? 기도와 함께 뭘 해야 됩니까? 기름을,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기도, 기름을 바르며 십사 절에. 보이세요? 여기서 기름이 뭡니까? 웬 기름? 그래갖고 또 이걸 무식하게 문자적으로, 아, 나 진짜 보면은, 어, 진짜 무식한 사람들 되게 많아요. 기름, 기름을 좋은 기름 써야 된다나? 그래갖고 막 올리브유 갖다가 막 머리에 막 바르고 막 기, 하는 거예요. 그거 비싸니까 또 막 식용유도 바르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미쳤네, 미쳤어. 저 단단히 미쳤구나. 저, 저 절에서 이, 이 광신다 소리 듣는 거라고 내가 그랬어요.
여기서 기름의 의미는 무엇이에요? 의학적 치료를 말하는 거예요. 그걸 어디서 합니까? 당시 문화를 이해를 못하니까 이런 소리를, 그딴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냥 문자적으로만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 어디 나옵니까? 같은 시대에 했던 거죠. 선한 사마리아 비유에서 나오잖아요. 강도 만난 자 비유 나오잖아요. 강도 만났을 때 다 통과하고 나서 선한 사마리아가 뭐 했습니까? 그 사마리아인이 그 강도 만난 자를 어떻게 했어요? 일단 치료를 위해서 뭐예요? 기름을 붓고 발랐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말에 나귀 태워가지고 영안으로 데리고 갔단 말이에요. 그게 그 당시는 뭐였습니까? 의학적 치료였어요. 우리로 치면은 뭐야, 민간요법 같은 그런 거죠. 옛날에는 무슨 소독약이 있어요. 무슨 뭐 바세린 있어요. 그런 효과죠. 바세린 같은 효과죠. 그래서 바르면 일단은 뭐죠? 차단되니까. 공기가 차단되고 그 균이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그렇게 했던 거죠. 일단 지혈도 시키는 것도 있고. 여기서 말하는 기름이란 의학적 치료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두 가지를 병행하지 않아요. 하나만 치우쳐요. 다 믿음으로 낫는데요. 그래갖고 지금 치료받으면 얼마든지 나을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다 포기하고 말이지. 자기, 자기는 기도, 기도하고 뭐 낫는데나? 그러고, 그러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 다 죽더라고. 그런 사람들 보니까. 고생고생하다가 무슨 뭐 잘 먹어야 되는데 암 치료하려면은. 그러다가 맨날 뭐, 아무, 평상시 좀 그렇게 먹지. 암 걸리고 꼭 그때부터 먹기 시작하는, 그러다 죽더라고요, 결국. 제가 많이 봤어요, 그렇게 해서 죽은 사람들. 뭐 어디 뭐 무슨 뭐 어디 요양한, 용하다는 데 가가지고 무슨 자연 치료한다고 맨날 뭐 사람 굶, 굶겨 죽이더라고, 굶겨 죽이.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병원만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용하다는 거. 여기 가고 저기 가고 맨날. 둘 다 틀린 방법입니다. 둘 다 틀린 방법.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아프면. 기름을 발라가면서 장로를 청하여 함께 기도하는 것이 올바른 태도일 줄로 믿습니다. 아니, 성경에 다 나오잖아요. 이게 지혜잖아요. 우린 자꾸 지혜를 갖다가 어, 이상한 데서 찾으려고 해요. 저는 성경만 충분히 읽고 충분히 그 묵상하고 충분히 하면은 지혜가 다 나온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모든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주셨어요. 그걸 잘 정확하게 해석을 하고 정확하게 적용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성경이 뜬구름 잡지 않아요. 우리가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에 대한 분명한 지침을 제공하고 있다고요. 그러나 이 둘 중에 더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전 기도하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고 그랬죠. 기름만 바르고 가끔 기도하라고 하지 않았죠. 기름을 발라가며 기도하라고 했죠. 근데 그냥 기도? 믿음의 기도라고 그랬죠. 믿음의 기도.
근데 그 믿음의 기도 안에 뭐가 포함됩니까? 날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 믿음 기도? 아니죠. 이 야고보가 독특하게 설명해 놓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 있는데 믿음의 기도 중에 병이 낫기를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혹시 지은 죄가 있는지, 혹시 거기에 붙여놨잖아요. 이걸 왜 그렇게 표현했을까? 왜 그렇죠? 혹시라고 말하는 건 다 이렇게 생각할까 봐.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병 나면은 너 지은 죄가 있지. 그게 욥기에 나오는 욥의 친구들이 하는지, 네가 뭐 큰 죄를 졌으니까 이러는 거야 라는 식으로 그렇게 갖다 붙일까 봐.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내가 혹이라고 혹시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등식을 성립시킬까 봐. 병난 건 이퀄 네가 무슨 큰 죄를 졌기 때문이야. 이만 암 걸리면 이만큼 큰 죄. 요 무슨 거, 뭐 독감 걸리면 요만큼 작, 제, 작은 죄. 요거 했으면 요거 죄. 이런 식으로 생각할까 봐. 등식과 비례로 생각할까 봐 하는, 아니에요. 전혀 상관도 없이 생길 수도 있어요. 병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아요. 여러 가지 종합적이고 포석이 다 담겨 있고 그런 것에 허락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되지만, 혹시라고 말했잖아요. 혹시, 혹시 이 죄의 문제 때문에 이런 결과가 초래될 수도 있으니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동시에 뭐예요? 죄를 서로 고백하며, 고백하는 게 뭐예요? 그게 고백이 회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속에 몰래 감춰두고 끝까지 부인하는 거, 이게 그 회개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고백하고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을 했습니다. 이러이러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라고 정직하게 시인하고 고백하면서 기도하는 게, 이게 믿음의 기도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기도. 그래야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의심하지 말라잖아요. 의심하지 마라. 야고보서 앞장에도 뭐라고 그랬습니까? 의심하면 기도하는 자는 뭐예요? 두 마음을 품은 자로다. 정함이 없도다 그러잖아요. 일 장에. 엘리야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지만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고 우리에게 믿음과 용기를 주고 있어요. 우리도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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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어줄 줄 믿고 말씀대로 하면 그대로 성취될 줄 믿습니다 하는 믿음, 믿음의 기도를 행할 때 우리도 삶의 문제들이 해결해가고 고난의 문제도 해결되어 갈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세 번째, 십구, 이십 절 미혹된 자를 권면하며 살려내야 된다. 미혹된 자를 권면하며 살려내야 된다. 모든 사람들이 일평생 신앙생활을 일관성 있게 한다는 거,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아내가 가끔 당신은 가끔 주기적으로 그런 게 오는 것 같다고 막 나한테 자면서 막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항상 좋아요? 아니요. 항상 나쁜데 가끔 좋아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뭐 항상 뭐 그냥 우울하고 답답하고 뭐 그러다가 가끔 좋으면 감사하고 뭐 그런 거지 항상 좋다가 뭐 이렇지 않더라고. Up down이 이게 있어요. Up down. 마귀도 실족시키려고 진리에서 떠나게 하려고 쉬지 않고 일하거든요. 하나님만 그렇게 일하시는 게 아니에요. 마귀도 쉬지 않아요. 잠도 안 자 걔도. 걔가 뭘 잠이 자겠어. 귀신이 잠자는 거 봤어요? 밤낮으로 일하지 걔는. 신앙생활의 맛을 보고도 미혹을 받아 진리에서 떠난 자가 생길 수도 있어요. 오늘 십구 절이잖아요. 십구 절. 이단 사이비 문제, 사이비도 문제지만 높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는 거, 더 많은 재물을 소유하려는 거, 그런 여러 가지 삶의 유혹을 받아가지고 신앙에서 멀어지는 사람들이 천지 빽가리 엄청 많잖아요. 여러분 주변에서 못 느끼세요? 네. 욕심, 욕심. 욕심 잉태한 지 사망 얘기하잖아요. 사람이 누구에게 시험 받았다고 하지 마라. 네 욕심 때문에 시험 받는 거야 라고 얘기하잖아요. 좀 더 줄게. 좀 더 편하게 해줄게. 좀 더 안락할 거야. 너 네 노후가 보장될 거야. 더 좋은 집으로 이사 갈 수 있어. 뭐 이런 거. 이런 걸 자꾸 유혹하잖아요. 자꾸 우리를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가라고. 더 높아지라고. 더 많이 가지라고. 그렇게 계속 우리를 끌어당겨요. 누구 때문이 아니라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유혹하는 건 유혹이죠. 따먹는 행위는 사람이 하는 자기 책임이에요. 계속 유혹한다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실족하고 진리에서 떠나고 교회를 떠나고 신앙생활 떠나고 엄청 많아요. 그런 사람들. 그러면 그런 자들은 어떻게 냅둬라 냅둬. 그렇게 살다 죽게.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찾아가서 권면하고 돌이키게 하도록 힘써야 되죠. 그 신앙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그냥 두면 어떻게 합니까? 영적으로 완전히 사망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무관심을 버리고 한 영혼을 소중함을 알아서 다시 신앙이 회복될 수 있도록 힘쓰는 것. 그래서 그 영혼이 한 영혼을 구원한다면 그것 역시 너무 귀한 일 아니냐라고 오늘 야고보 마지막 부분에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이 말씀 제가 참 좋아하는, 우리 다니엘서 묵상할 때 이거 귀한 핵심 구절이라고 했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스타가 되는 거예요. 스타가. 별처럼 빛난대잖아요. 영원히 빛난대잖아요.
사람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을 할 때 사람이 그 오래 버틸 수 있고 신이 나거든요. 제가 이 목회를 할, 잘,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제가 옳은 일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 사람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옳은 대로, 많은 사람 옳은 대로, 옳은 데가 뭐겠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데 내가 쓰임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내 인생이 초라하지 않고 내가 가치 있게 느껴지는 거예요. 뭘 하는 것도. 근데 저만 그러냐? 전 모든 성도들이 그렇다고 생각해요. 실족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그 사람들을 권면하고 그 사람들을 붙들고 그 사람들을 다시 신앙으로 다시 복귀시키고 회복하는데 우리가 쓰임을 받는다면 그것보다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 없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원하는 일이다. 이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다. 오늘 말씀 듣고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 내 말씀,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저는 이 말씀이 참 중요하다고 보는데, 성도가 병이 났을 때 취해야 될 태도를 자세히 설명하는 거거든요. 우선 혼자 앓지 말고 교회 지도자를 청해서 함께 기도해야 된다. 함께. 그렇다고 기도만 해서는 안 된다. 의학적 치료도 병행을 해야 된다. 믿음을 갖고 기도하되 병만 집중하지 말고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죄가 있는지도 살펴야 한다. 죄가 생각나면 회개해야 된다. 그러나 더 가장 중요한 이 모든 것들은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은혜가 일어날 줄로 믿고 믿음으로 간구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로써 이제 야고보서 두 주간에 걸쳐서 끝이고, 다음 월요일 구월 일일부터는 딱 어떻게 딱 떨어져요. 팔월 달 딱 끝나고 요 야고보서 끝나고 구월 일일 월요일부터 장장 한 달 반 정도 길게 여호수아, 아, 긴 건 아니구나. 두 달도 있었으니까 여호수아를 구월 일일 월요일부터 쭉쭉쭉쭉 갑니다. 그리고 시월 중순경에 호세아를 역시 또 두 주 정도로 하면은 구월, 시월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 주부터 또 잘 감당하시기 바라고, 내일까지 이제 야고보서에 관련, 아니, 야고보서에 관련된 설교를 하고 그 다음 주부터는 또 여호수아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병 낫기를 위해서 함께 서로 청하고 기도하고 그랬죠. 삼백삼 장 우리 함께 기도해 이 찬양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